오늘은 북한이 연평도에 포격을 공격한 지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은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연평도 포격 일 주기를 맞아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동부지회가 오늘 오전 열한 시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희생자들에 대한 추모식을 거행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당했으며 가옥이 파손되어
이 자리엔 유경호 부총영사와 이진수 토론토 한인회장, 조성준 시의원, 김관수 평통회장 등 한인들이 참석했습니다. 희생자들에 대한 묵념에 이어 순국한 해병들과 민간인 두 명의 넋을 기리는 헌화가 이어졌습니다. 이진수 한인회장과 박종국 재향군인회 회장은 희생자와 유가족을 애도하고 무방비였던 군인과
무력 도발 행위였습니다.
당시 북한은 연평도 일대에
주민을 살상한 북한에 사죄를 요구했습니다.
북한의 기습 도발에 맞서 싸우다 전사한 해병 장병과 민간인 희생들의 영전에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비는 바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북한의 도발 행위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명백한 영토 침입이며 전쟁 범죄였으나 사죄는커녕 오히려 서울을 불바다로 만든다며 전면전을 들먹이며 우리 정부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국민 통합에 의한 총화 단결이며 정견이 다르다고 이해가 다르다 해도 국가 안보 앞에는 하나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북한의 만행을 규탄하는 결의문을 발표한 재향군인회는 정부와 군 당국에 이스라엘식 보복을 요구하고 북한 지원 중단과 탈북 동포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피해를 가져온 도발 행위를 강력 규탄한다. 재향군인회 캐나다 동부지회 회원들은 일치 단결하여 국가 안보와 회원.
또한 재산과 생활의 터전을 잃고 허덕.
ALLTV NEWS 손희정입니다.